어제 비가 와서 기습 소나기가 내려서 차가 꼬라지가 엉망이네. <laughs> 작은 모터사이클을 타고 경상도 지방을 돌아다니면서 경상도 사투리로 라이딩 톡을 하는 플레임신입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날씨 정말 좋네요. 어제 비가 온 건 아니고 소나기가 기습적으로 내렸어요. 그래서 바이크가 조금 그 비를 맞으니까 여기저기 녹이 슬더라고요. <laughs> 아따. 레블도 녹이 쓰네요. 뭐 어쩌겠습니까, 그죠? 카바를 원래 덮어놓는데 기습 소나기다 보니까 예측하는데 실패해서 카바를 안 씌워놨더만 비에 맞았죠. 저기 보이는 저기 낙동강이죠. 오늘은 낙동강을 따라서 쭉 창녕까지 한번 올라가 볼 생각입니다. 요 지금 가는 이 코스는 제가 이게 제 나름대로 만든 코스인데 <laughs> 부산에서 창녕 쪽으로 가려고 하면 내비 찍으면 보통 뭐 삼랑진, 그 다음에 뭐 수산, 부곡, 그 다음에 뭐 영산, 도천, 뭐 이렇게 요렇게 코스를 잡고 창녕읍 쪽으로 해서 그렇게 내비가 안내를 해줍니다. 아따 좋다. 여기는 <clears throat> 낙동강변을 따라 줄을 쭉 올라가는 길이기 때문에 전에도 4월달쯤에 제가 한번 내려오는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렸던 길이다, 그죠? 이렇게 저도 제 나름대로 정해놓은 코스 따라서 <laughs> 이렇게 맨날 같은 길을 다닙니다. 요게 강변 따라 가는 길에서 풍경이 좋아서 저는 창녕 갈 때 이쪽 길로 이렇게 올라갑니다. 직발 조금 달리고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<laughs> 예, 이쪽은 생태공원입니다. 생태공원 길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는 중인데, 아직까지는 행정구역상은 여기 보이는 쪽이 전부 낙동강 지류죠. 김해입니다. 김해에서 쭉 올라가서 저쪽으로 보이는, 저 다리를 건너가면 창녕이죠. 경계선상에 있는 지역입니다. 아, 다 캠핑 오고 난리 났네. <laughs> 예, 여기는, 예, 보시다시피, 길이 이제 쪼개지는 길인데, 캠핑들 많이 오시는, 그런 공원입니다. 강변에 있는, 생태 공원화되어 있는 곳이라서, 참 많이들 오시죠. 예. 낙동강을 따라서 쭉 이렇게 북쪽으로, 길이 펼쳐져 있습니다. 아름다운 길이죠. 주로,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많이 오는 길이기도 합니다. 그죠? 창녕, 오늘은 창녕 어디를 가냐면, 우포늪이라고 있습니다. 생긴 지가 1억 4천만 년 전에 생성된 지형인데, 1억 4천만 년, 와, 퍼뜩 이렇게 감이 안 오는 그런 시간이죠. 오래됐다는, 한반도 지형 자체가 원래 오래된, 지형이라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보시죠. 자, 자전거 타는 분들이 많이 오십니다. 여기는, 제 영상이 몇 번 등장했던 길이고요. 저는 지금, 우포늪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. 우포늪 가려면 원래는 내리 지금 이리 안 가는데 저 조금 돌아갑니다. 맨날 가는 길로 가면 지겹기 때문에. <laughs> 보니까 이 길도 가는 길이네, 그죠? 맨날 가는 길이다, 제가. 다 좋다. 날씨도 좋고, 이 길은, 풍경도 아름답고 길도 이렇게 재미있기 때문에 제가 즐겨 가는 길입니다. 우포늪은, 굉장히 창녕군 5개 지역 마을에 걸쳐져 있는, 아주 광범위한 늪지입니다. 늪지. 생태 늪지인데, 아싸, 또 재밌다. 오랜만에. <laughs> 이 레블은, winding 하는데 각도는 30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것도. 발판을 제가 조금 더 긴 걸 달아서 빨리 한 30도 정도 누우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깜짝깜짝 놀라는 게 여전히 반복되고 있습니다. 그죠? <laughs> 재밌다. 예, 하여튼 그 5개 지역에 이렇게 마을에 걸쳐져 있는데 크게는 유어면하고 이방면 두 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. 유어면 쪽은 예전에 제가 미라주 타고 한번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, 예, 오늘은 유어면 쪽으로 가지 않고, 예, 그 이방 쪽으로 해서 늪길을 한번 달려볼 생각으로 가고 있습니다. 쭉 올라가면 길 멋지죠. 이게 올라가면 남지 체육공원도 나오고, 예, 남지 도청 쪽으로 향하는 길입니다. 창녕은 그 창녕 쪽의 라이딩, 예, 코스 잡는 데는 뭐 우포늪도 늪이지만, 예, 그 도청 비행장이라고 있습니다. 예, 그 군사 그 시설, 비상활주로인데 거기도 많이들 가시죠. 지금은 그 갈 수 있나 없나 잘 모르겠네요. 그 통제를 하다 안 하다 그런 것 같아서 비상활주로지만 군인들이 통제하면, 예, 가서 사진만 잠깐 찍겠다 하면 뭐 봐주는 경우도 있고 안 된다고 나가라는 경우도 있고 그렇더라고요. <laughs> 예, 저는 예전에 한번 갔다 왔는데 뭐 하여튼 그런 곳이 도청이나 뭐, 예, 도청 비행장이나, 예, 남지, 예, 또 이쪽에, 예, 우포늪, 뭐 길 자체는 이렇게 창녕 되게 달릴 만한 이쁜 길이다, 그죠? 합천 쪽으로 갈 때는 전 또 창녕 쪽으로 갑니다. 의령으로 올라와도 되는데 합천, 예, 모토라드 갈 때는, 예, 창녕으로 저는 해서, 예, 요쪽 이방 쪽으로 해서 그래 가는 길이죠, 여기도. 예전에 그 제가 그 미라도 타고 다닐 때, 예, 밴드를 잠깐 운영을 했었는데 그때 그분들하고 같이, 예, 달렸던 길이기도 하죠. <laughs> 추억이 서려져 있는 공간이고 뭐 그렇네요. 지금은 그분들, 그때 같이 달렸던 걸 잘 라이딩하고 계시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생각해 보니까 참 많은 분들하고 같이 라이딩을 했던 것 같네요. 뭐 초보 때부터 또 이렇게 바이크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하고도, 예, 많이 달렸고 또, 예, 그랬던 것 같네요. 그죠? 예, 이제 이방 쪽으로 들어선 것 같네요. 그러니까 라이딩 할 때 보면, 예, 내가 어디 가고 싶은데 누구랑 같이 가는가, 예, 그것도 좀 고민되는 부분 중에 하나죠. 라이딩 크루를 누구로 설정할 것인가. 저는 주로 이제 요즘은, 예, 주로 혼자 다닙니다. 시간대가 잘 안 맞고, 예, 이방 다 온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쪽이 이방면 쪽에 우포늪 진입하는 길입니다. 그래서 보통은 뭐 시간에 맞는 분들하고 이렇게 같이 많이 다니시죠. 이상하게 저는 요즘은 제가 시간이 좀 많아서 평일날 주로 다니는데, 주말에는 좀 마음 맞는 분들하고 이렇게 같이 다니면 좋긴 하죠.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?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같이 하면 멀리 간다. <laughs> 심심하단 말이죠. 근데 같이 가면 덜 심심하죠. 같이 얘기도 도란도란하고. 그래서 마음 맞는 분하고 같이들 많이 다니시죠. 라이딩 크루 를 설정하는 부분이 그런 의미에서 아마 중요한 것 같은. 이제 거의 목적지 다 와 갑니다. 근데 생각해보면 제일 좋은 거는, 오토바이, 그러니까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바이크 타는 여성분들하고 이렇게 애인을 만들어서 같이 가는 게 가장 좋죠. 아니면 부부가 같이 간다든가, 뭐. 좋죠. 그러면 가족 중에 누가 라이더가 있으면, 여기로 쏙 들어가면 이제 우포 늪길로 진입하게 됩니다. <laughs> 아따, 좋죠, 여기. 정식도로는 아니고 임도입니다. 임도인데, 아주 고즈넉하면서, 분위기가 차분하게 좋죠. 길 자체는 그렇게 뭐 험난한 지형의 길은 아니고, 시멘트 길로 만들어진, 임도입니다. 임도라서 뭐 바이크 타고 솔솔 댕기기는 괜찮은, 그런 길입니다. 여기 이제 우포늪이 늪 지역으로 들어온 겁니다. 네, 저기 보이는 저기 전부 우포늪이죠. 네, 멋지죠? <laughs> 아, 다 좋다. 저도 구경 좀 하고 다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좋네.
<laughs> 어떻습니까? 좋죠? 예. 여기로 쭉 나가면 아까 제가 들어왔던 그쪽 길로 다시 나가게 되는, 예, 그런 길이 되어 있습니다. 우포늪 주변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 수 있는 조그만 길들이 있으니까 한번 시간을 나시면 이렇게 오보면 좋죠. 예. 저쪽 유호 쪽은 조금 걸어야 됩니다. 그 다리도 있고 늪지가 굉장히 광활하게 있는데 여기는 이방 쪽은 이렇게 바이크 타고 서울 돌 수 있는, 예, 그런 길로 되어 있습니다. 그죠? 아따, 날씨도 다행히 오늘 좋네요. 저쪽 오다 보니까, 저기 맞나? 맞는 것 같네요. 오다 보니까 구름이 꽉 끼어 있던데 다행히 이쪽으로 오니까 날씨가 좋네요. 뭐 하여튼 간에, 우포늪, 제가 또 가끔 오는 곳이고 또 우리 사장님들한테 한 비 드리려고 제가 이쪽으로 오늘 달렸습니다. 생각해보면 라이딩 크루가 중요한 것 같긴 하네요. 그죠? 저는 지금은 사실 혼자 다니는 게 편합니다. 누구랑 같이 또 마음 맞는 분이나 또 그런 분들이 좀 있긴 하지만 또 서로의 시간 맞추기가 힘들어서 주로 혼자 다니는데, 예, 여기로 다시 나왔죠. <laughs> 하여튼 간에 각자 자기 그 마음과 맞는, 예, 그런 라이딩 크루랑 같이 또 요렇게 좋은 곳을 다니거나 또 멋진 곳을 찾아서 저 보이는 저쪽으로, 예, 가면은, 예, 좋죠. 저기가 우포늪 관련 시설물입니다. 홍보도 하고 하는 곳인데, 오늘은 별 주절거리 내용은 없지만 그냥 우포늪 <clears throat> 보여드리려고, 또 저도 가끔 기분이 꿀꿀할 때 한번 오는 곳이기도 하고 그런 곳입니다. 자, 어쨌든 긴 영상 지켜봐줘서 고맙고 항상 안전장비 꼭 장착하시고, 알라하시기 바랍니다. <clears throat> 고맙습니다. 끝!